풀잎반 친구들 안녕! 오늘도 선생님과 즐거운 활동할 준비되었나요? 먼저 즐거운 겨울활동책을 준비해주세요. 준비가 다 된 친구들은 여기 색칠하기를 펴주세요. 뒤로 한 장을 넘기면 이렇게 겨울 풍경의 그림이 나온답니다. 여기 예쁜 눈사람도 있고 풀잎반과 선생님이 함께 배운 눈 결정체의 모습도 보여요. 그리고 꽁꽁 언 빙판도 있고 집도 예쁘게 보이네요. 풀잎반이 알록달록 그리기 도구를 사용해 색칠해주세요. 자, 뒤로 넘기면 두 번째 그림이에요. 하늘에서 눈이 내리고 있어요. 우리 나무에도 눈이 쌓였고 내린 눈으로 예쁜 눈사람도 만들었네요. 여기 산에도 눈이 많이 쌓였을 것 같아요. 이것도 그리기 도구를 사용해 풀잎반이 예쁘게 색칠해주세요. 선생님은 짠! 이렇게 색칠을 해보았어요. 두 번째 그림도 이렇게 색칠을 해보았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우리 만들기 활동을 해볼 거예요. 여기 재미있는 활동을 펴주세요. 여기서 한 장을 넘기면 우리 크리스마스에 예쁘게 장식을 할 수 있는 크리스마스 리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 여기 뒤에 보면은 다양한 패턴들이 있답니다. 이 다양한 패턴들을 부모님께서 싹둑싹둑 예쁘게 오려주세요. 예쁘게 오리면 이렇게 네 가지 모양의 패턴이 있답니다. 그럼 네 가지 패턴을 찢어 붙여 여기 붙여주세요. 그러면 선생님은 이렇게 크리스마스 리스를 완성했답니다. 풀잎반도 예쁜 리스를 완성해서 키즈노트에 꼭 올려주세요. 풀잎반, 이제 두 번째 활동 시간이에요. 우리 두 번째 활동은 아트 드로잉 미술책을 준비해주세요. 준비가 다 된 친구는 여기 십삼 쪽을 펴주세요. 오늘 우리가 해볼 활동은 비행기가 지나가는 길을 그려볼 거예요. 활동을 하기 전에 먼저 여기 큐알코드를 인식하여 비행기 영상을 보고 와주세요. 영상은 잠시 멈춰둬도 좋습니다. 풀잎반, 비행기 영상 잘 보고 왔나요? 비행기가 지나가고 난 자리에 재미있는 그림들이 그려졌어요. 풀잎반도 비행기의 움직임을 재미있게 표현해서 그려주세요. 멋진 그림은 키즈노트에 올려서 선생님께 보여주세요. 풀잎반 안녕!